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1심 선고가 임박하면서 정치권에서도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. 향후 정국의 중요한 변곡점이 될 것이라는 관측 속에 여야는 선고 결과에 주목하는 분위기인데요.
국회 연결해 보겠습니다. 윤솔 기자,
네, 국회입니다.
민주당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?
네, 민주당은 오늘 오전 9시 반 최고위원회의를 열었습니다. 이재명 대표는 이 자리에서 자신의 재판과 관련해선 전혀 언급하지 않으면서 윤석열 정부와 검찰을 향한 비판을 내놨습니다. 발언 대부분의 시간을 경제 상황이 좋지 않다는 걸 강조하는 데에 할애를 했는데요. 특히 코스피 하락 상황을 지적하면서 주가 조작을 해도 처벌되지 않는다는 걸 전 세계에 몇 년 동안 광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현 정부 실정을 강조하는 동시에 김건희 여사 특검법에 포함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을 겨냥한 발언으로도 해석되는 대목입니다. 다른 지도부 인사들도 대체로 윤 대통령과 김 여사를 향한 비판을 내놨지만 이 대표가 무죄라는 주장도 나왔습니다. 전현희 최고위원은 사실관계와 법리에 의해 명백한 무죄 선고를 기대한다며 자료를 이용해 발언했는데요. 기억이나 생각, 의견은 주관적인 거라며 쟁점이 된 이 대표의 발언은 처벌 대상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. 당과 원내 지도부를 포함한 민주당 의원들은 오후 이 대표의 법원 출석에 대거 함께할 거로 관측이 됐었는데요. 일단 이 대표는 의원들에게 법원 동행과 집회 참석 모두 자제를 부탁하고 특별한 발언도 하지 않을 거로 전해졌습니다. 서초동의 지지자들이 결집할 거로 보이는 만큼 이 선고 결과에 따라 지지자들을 만나러 갈지도 주목되는 부분입니다.
국민의힘 상황도 알아보죠. 연일 날을 세워 공세를 펼쳐왔는데 비판이 최고조에 달했을 것 같은데요.
네, 말씀하신 대로입니다. 국민의힘은 아침부터 민주당과 이 대표를 향한 날선 비판을 쏟아냈습니다. 추경호 원내대표는 어제 이 대표의 부인 김혜경 씨가 별도의 재판에서 벌금형을 받은 점을 거론하면서 부부가 끊임없이 잘못을 부인하고 모든 책임을 비겁하게 부하 직원에게 떠넘겨왔다고 말했습니다. 또 민주당이 이 대표 재판을 앞두고 서초동 총동원령을 내렸다며 판사를 겁박하고 있다고도 주장했습니다. 배준영 원내수석부대표 역시 오늘 재판에서 정상적인 결과가 나올 거라며 비판에 가세했는데요. 이 대표는 겸허히 재판부 판단을 받아들이고 터무니없는 구명운동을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. 한동훈 대표는 SNS를 통해 이 대표의 무죄를 촉구하는 지지자 집회를 직격했는데요. 민주당은 사법부를 자판기처럼 생각하는 것 같다며 뻔뻔함의 수준을 넘은 거라고 비판했습니다. 지금까지 국회에서 Yonhap뉴스TV 윤솔입니다.